안녕하세요. 장비 구경 좀요. 무기는 이성 목소리, 렘코 LL드, 방패는 영혼, 투구는 요거 시전속도 20점을 쓰고 있는 거고요. 갑옷은 탈라샤의 갑옷에 토파즈 박았고, 목걸이는 탈목, 장갑은 냉기저항의 힘, 페케, 생명력, 냉저, 반대쪽은 만화의 페케, 허리띠는 눈싸움 벨트, 시곤하고 수합하면은 지금 만들라 그러는 워셉트랑 모나크, 라즈코를 다 써가지고 이거밖에 없어요. 그리고 뭐 추위의 파멸 이런 것들 가지고 있습니다. 노멀 통찰, 그 정도면은 바위 무덤 갈만하지 않아요? 건방이 뭐지? 건방? 마나통, 피통, 어뢰 최소 피해. 라이트 플레이트 부츠, 고블린 발가락이다. 좋았어. 오늘의 첫 득템이네요. 고블린 발가락. 고발이라고 적어놓겠습니다. 시간이 바뀌었지만은 혼돈의 성역을 가야지만은 수합은 해야 된다. 그래야 바알 정수 하나라도 더 먹으니까. 됐어. 수합하고 척척척 척척척. 가서 정수 내놔. 정수 주세요. 야, 뭘 많이 주긴 했는데 바알참이다. 바알참 일단 하나 나왔고, 그랜드 크라운은 한이의 뚝배기, 라이트 플레이트는 아르카나. 건태님 찬스가드 나이서. 오, 38 찬스가드 좋아요. 그래, 여기서 나오는구만. 아, 그래, 나는 여기였어. 내 hot place는 성체였구만. 맥댐 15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은 좀 비싸요. 그러니까 두 개가 붙은 거, 그런 옵션이 연속적으로 두 개 붙은 거. 미개봉 탈라샤 목걸이 3, 2, 1 척! 이라타. 독은 그래도 가지고 다녀도 괜찮을 것 같아. 까비. 아, 나왔다. 이야, 헤비 브레이서 트랑장이 나왔습니다, 형님들. 브라보. 아, 내가 진짜 이거 먹으려고. 예. 살짝 올라가긴 하네.
아, 놀래라. 유니크 2개 떴는데 깝이네요. Ethereal이 이렇게 뜨냐. 매찬이 340. 근데 매찬에 비해서 진짜 드랍이 좀 많이 저조한 것 같아요. 원래 이렇게 안 나왔어요. 그 정수가. 마음을 비워. 나는 아무것도 바라지 않는다.
내 형제들의 죽음은 헛되지 않으리라.
아무것도 바라지 않지만 매찬 swap은 좀 할게. 나는 아무것도 바라지 않는다. <laughs> 우와. <laughs> 아무것도 안 바란다니까 진짜 안 주네. 23번째 발. 발은 까비. 초콜릿 663 띄운 거 3배르에 팔았답니다. 이야. 663 아까 띄우신 거 3배르에 거래됐대요. 무공에 안수수 하셨네. 너무 축하드리고.
내 형제들의 죽음은 헛되지 않으리라.
매차는 무쓸모라고 하시는데 이번에 한번 보죠. 26번째입니다. 아, 이거 나왔는데 금방의 어리티 나왔는데 이거보다는 좋은 걸 것 같아요. 60이 최하급 아닙니까? 76짜리 나왔네. 업그레이드를 또 해야 되고. 28번째입니다. Plate belt Maiden Javelin. 25분 남았습니다. 크들님 후후. 후후는 왜 친 거야?
이건
놀리시는 겁니까? 놀려. 포션이 비어있으니까 뭔가 불안하다. 에탄 축하드리고요. 예전에 여기 가는 길목에 제가 그거 먹었던 적이 있거든요. 도던. 눈이 어디 있나? 여기네. 가서 뿌리고 잡았다. 나이스 파괴 열쇠. <laughs> 오케이, 하나 일단 캤고. 와, 40분 조졌는데 안 나왔는데. 형님 에탄 나왔잖아요. 이런 욕심쟁이. 아, 야, 본능적으로 세계적 통치로 왔네. 본능은 어쩔 수 없다니까.
여기 오른쪽 위쪽 여기 왼쪽 위. 이게 뭐야? 두 개째. 파괴열쇠 2. 두 바퀴에 두 개 이거 맞냐? 여기는 오른쪽. 여기 왼쪽 아래 왼쪽 아래네. 마법저항이네. 마법저항이 진짜 좀 빡세요. 잡았고. 큐브 안에다 열쇠를 넣어놔도 열린다고? 하나 지금 소모돼 있는데? 오, 나이스. 거대부조. 척. 나이스. 냉기 파괴장 으뜸이요. 브라보. 브라보. 바알 먼저 잡고. 바알이란다. 메피스토 잡고. 저번부터 메피스토로 가지고 자꾸 바알이라 그러네. 여기 잡아. 응? <laughs> 서판트 스킨 아머 나이사. <laughs> 자, 3, 2, 1. 33저항 나이샤. 좋습니다. 일단 이건 이거고 다르지. 그러면 한 방에서 바위 무덤 싹 다 돌고 보스들 돌아가면서 싹 다 도는 거야. 재미있는 사냥 방식이네. 나이스. 굴문파괴 정수. 좋습니다. 으뜸 냉파 기운을 담아 훌투 한번 맹글어 주세요. 오케이. 사장님 혹시 그 으뜸 냉파를 먹어서 기운이 빠졌을 거라는 <laughs> 생각은 안 해보셨나요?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네, 말씀해 주시면 제가 한번 야무지게 튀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미스릴 코일 베르 나왔네. 베르 둥고. <laughs> 베르 한참 뒤에 얘기해야 돼. 베르 둥고 먹었습니다. 랄, 말, 이스트, 옴. 에릭 형님의 소리 지르는 검입니다. M, 랄, 말, 이스트, 옴. 갈게요. M, 랄, 말, 이스트, 옴. 으뜸을 기원합니다. 3, 2, 1. 첩.
사쿠라인데? 축하드립니다. 364. 이야, 이게 믿음이 통하네. 아유, 믿음이 통했어. 자, 형님들 그렇다면 오늘도 방송 보시느라 고생들 많으셨고 저는 내일 라이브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할 뻔. <laughs> 자, 형님 놀래서 왔어. <laughs> 놀래서 왔어. 여기. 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네, 축하드립니다. 나이샤. 아니야, 주지마. 너. 야, 뭐 많이 나왔네. 메쉬벨트, 탈라샤 허리띠 에다가 에테리얼 장갑에다가 허리띠에다가 비달라 장화. 이거 분명히 패치했어요. 바알이 제자리에 가만히 있으니까, 가만히 있다 죽는 경우가 많으니까 패치를 한 것 같아. 빠르게 텔레포트를 어디든지 하게끔 반응을 하는 그런 패치를 한 것 같습니다. 바알이 좀 더 민첩해졌다. 계십니까? 고발 두 번째. 우매의 탄식. 고발 두 번째. 제가 잘못 알고 있었네요. 아, 무슨 바알이 바알씩이나 되는 놈이 솔룬 주냐, 솔룬. 짜다짜. 요즘에 저거 재밌더라고요. 재벌 형사. 나이스. 불문파괴 정수. 좋아요. 50바퀴 플러스 어제 20바퀴 돌았으니까 이건 70바퀴를 돈 거죠. 어제도 별거 주지는 않았는데 오늘은 고음 파정만 계속 받았습니다. 잘 가시게. 50번째. 역시 그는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아이템을 한결같이 안 줬기 때문에 그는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았습니다. 실망하지 않은 걸. 엠랄말 이스트온 맞죠? 엠랄말 이스트 옴 으뜸을 기원합니다. 3, 2, 1. 첩. 나이스. 이거지.
쏴리 질러 이그지. 오늘 우버 잡아드린 보람이 있구만. 우버 잡아드린 보람이 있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나이 샷. 아이, 감사합니다 형님들. Thank you thank you 고맙습니다. 월세터 베이스 스킬은 뭐예요? 스킬 없는 거에 만들었습니다. 그냥 5몸짜리가 이게 하나 뚝 떨어지길래 그냥 이걸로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이 샷. 고맙습니다.